이제 저 생일 지나서 나이도 38살이고 나이도 많고 제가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거 엄청 어려워하거든요. 공감하는 거 그런 능력도 너무 떨어지고 그리고 모아둔 돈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연애하는 거, 결혼하는 거 다 포기하려고요. 오늘은 오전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운동을 바로 갑니다. 공병 팔러 가고 있어요. 마트에서 공병 가져오면은 돈으로 바꿔주거든요. 아, 저 공병 6개요.
어떤 병인가요? 소주병?
소주병이에요. 넣어놓고 왔어요.
아까 전화 주셨었나요?
네, 맞아요. 제가 전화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날씨가 엄청 추워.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많아가지고요. 질러버리려고요. 너무, 너무 큰데 7번이? 5번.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투입기에 지폐를 넣어주세요.
어디야? 여기 아니야? 어디다 넣어야 되지? 아, 여기다, 여기다. 아닌데, 영수증인데? 아, 여기다, 여기다. 이 방들이 이렇게 생겼네. 좋아졌다. 엄청 좋아졌어. 진짜 깨끗하고, 와, 되게 좋다. 라떼 코너랑 완전 다른데? 라떼 코너는 이렇지 않았어. 지저분했는데. 아, 좋다. 다 새 건가 봐. 이게 뭐야?
제목으로 곡을 검색합니다.
아, 이거 눌러준다. 이렇게 해도 되네. 좋다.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있고. 우와.
이거다. 시작. 불러봐야지. 우리 짠할까요? 짠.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이제 저 생일 지나서 나이도 38살이고 나이도 많고 제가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거 엄청 어려워하거든요. 사람들이랑 공감하는 거 그런 능력도 너무 떨어지고 그리고 모아둔 돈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연애하는 거, 결혼하는 거 다 포기하려고요. 짠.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니까 콩나물이랑 같이. 저는 취업하는 거는 포기했습니다. 청년 백수가 120만 명이나 된대요. 엄청 심각하잖아요. 청년 백수에 저도 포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튜브 수입으로 돈을 버는 게 조금 버겁거든요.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보려고 투잡을 해볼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직업을 가지면서 유튜브를 같이 병행을 할까. 제가 은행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은행 공고가 떴을 때 제가 바로 이력서 써가지고 서류를 넣었거든요. 이력서를. 나중에 문자가 왔는데 떨어졌다고 문자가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나는 계약직도 괜찮아 해서 계약직 은행으로 다 넣어봤어요. 한 몇 개 넣었냐면요, 10개 정도 넣었어요. 불합격 문자를 받을 때마다 기분이 안 좋았어요. 내가 밀려난 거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면접조차 볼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면접까지라도 갔으면 덜 억울했을 텐데 그러질 못했어요. 그래서 계약직을 못 구하니까 아르바이트를 해보자 생각이 들어서 알바천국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행사하는 알바가 있더라고요. 한 7시인가 8시부터 새벽까지 하는 업무였는데 그 업무가 저랑 맞는 거예요. 저도 유튜브 병행하면서 한다고 하면 두 가지 일을 할 때 시간이 맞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넣어보고, 그리고 제가 전단지 알바 해본 경력이 있어가지고 전단지 알바도 넣었는데 그쪽에서 차가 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저 차가 없어요 하니까 연락이 안 왔고요. 행사 알바도 연락이 안 와요. 서류 전형에서 다 탈락하는 이유는 제 나이가 큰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 많은 사람은 뽑기 싫어하잖아요. 20대 친구들을 뽑고 싶어 하시지. 일하고 싶은데 일할 수가 없어요, 세상이. 짠. 연애하는 거를 포기했어요. 길거리에 보면은 20대 애들 되게 얼굴도 예쁘고 피부도 좋고 그런 친구들이랑 제가 비교가 될까 싶어요. 제 얼굴도 흔한 얼굴이고 경쟁력도 없고 굳이 저처럼 나이 많은 여자랑 연애하려고 하지는 않겠죠. 짠. 이제 마음이 바뀐 것 같아요. 결혼도 안 해도 되고 혼자 살아도 괜찮고 나한테 중요한 건 뭘까 생각도 좀 해보고, 댓글 중에 그런 말들이 있었거든요. 피해주지 말라고 남자들한테. 저도 피해주기 싫어요. 그런 말들은 너무 상처예요. 짠. 결혼을 저는 포기했습니다. 제가 통장 잔고가 많이 없어요. 40만 원 있거든요. 근데 주거비는 65만 원 나가잖아요. 그 돈도 제가 모아가지고 또 납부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 먹고 살 만큼이 되면 그때는 생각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모아둔 돈이 많이 없고 생활비도 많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제 채널 유튜브가 잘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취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취업도 실패를 하고, 저 같은 사람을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제 자신이 너무 좋거든요. 제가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라고 해도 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저는요. 취업은 어려워서 못하는 게 당연한 거고, 연애랑 결혼도 나이가 너무 많아졌고 아기도 못 낳고, 그렇다고 제가 유명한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아니고요. 항상 좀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력서도 되게 열심히 써가지고 냈는데 떨어졌잖아요. 근데 면접을 보고 떨어지면은 아, 속 시원하다 했을 텐데 그것도 아니야. 기회조차 없었어. 그리고 연애도요. 나이가 어렸으면은 연애를 할까 말까 이런 고민을 안 했을 거예요. 지금 나 살기도 벅찬데 아무리 둘러봐도 생필품? 진짜 필요한 거? 65만 원도 월세 50, 15만 원 정도가 제가 관리비가 나오니까 그것만 해도 사는 게 힘들어요. 벅차요. 그래서 연애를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이게 뭔가 안정이 되고 나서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더군다나 나이도 많지, 애기도 못 낳지. 그러니까 연애를 포기한 거였고요. 결혼을 포기한 건 사실 전 결혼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막 상대방만 돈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돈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같이서 이제 집도 사야 되는 거고, 이제 소득도 있어야 되잖아요. 같이 생활비 같은 것도 많이 생각해 보니까 저는 결혼식을 안 할 거거든요. 결혼식을 안 할 건데도 돈이 많이 드는 거야, 생각해 보니까. 일단은 집을 사야 되는데 집을 살 돈이 없어요. 근데 저는 그만큼은 해가지고 가고 싶거든요. 집을 구할 수 있는 돈은 제가 모아서 가고 싶거든요. 현실적인 거를 받아들이는 게 시간이 조금 걸렸고 좀 상처를 받았어요. 짠. 너무 힘들어 보이고 불쌍해 보여도 저는 제 자신이 안 불쌍해요. 저 잘 먹고 잘 지내고 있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세 가지를 포기하고 나니까 제가 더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지만 마음이 편해졌어요. 솔로 생활도 오래 해왔고 상대방한테 피해도 안 줄 거고요. 그리고 나도 편할 거고요. 자유롭잖아요. 전 자유로운 거 좋아하거든요. 자유롭고. 그래서 그런 장점들을 좀 키워나가려고요. 단점을 키우는 게 아니라 장점을 키우려고 노력하려고요. 힘들었고 아팠던 기억들을 잘 기억 못해서 그게 잘 사라져요. 잊어버리는 거죠. 그게 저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필수로 하는 거 나 안 해도 괜찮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남들이 하는 거 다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그거 쫓아가면은 진짜 오히려 우리 자신들이 더 피곤해질걸요? 저랑 비슷한 사람이라면? 포기를 했기 때문에 마음이 진짜 편해졌다는 거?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가는 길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살고 싶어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사시는 거 제가 다 알거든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짠! 운동은 항상 나오기가 너무 귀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하면은 잘하는데. <laughs>